미국 주택시장이 거품이 붕괴됐다, 이런 보도들이 많이 나오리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그때 우리가 미국 주식, 뭐 채권, 뭐 미국에 다시 한번 투자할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김영익의 경제스쿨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교수님과 함께 미국 주가 급락, 경기 침체 신호인가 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요즘 어, 경기 침체에 대한 얘기가 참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정말 하루하루 다른 전문가분들이 나오셔서 곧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예. 예. 예.
뭐 아니다. 뭐 경제 지표들이 하나씩 나올 때마다 또 주가가 막 요동치는 걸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불안에 떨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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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기 침체 신호가 맞나요?
글쎄요, 그 미국 경제에 대해서는 정말 그 보는 시각이 다르거든요.
네.
예, 그런데 저는 내년이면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 예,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내년이요.
예, 그렇게 보는 것은 뭐 이천팔 년, 이천이십 년 경제위기를 미국이 정말 훌륭하게 극복했죠. 경제도 V자형으로 회복되고 자산가격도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이 과정에서 예, 미국의 정부 부채, 기업 부채가 너무 많이 늘었고요. 자산가격의 거품이 발생했어요. 근데 자산가격의 지금 거품이 붕괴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미국 채권 시장에서는 거품이 생겼다가 완전히 붕괴되는 것 같고요.
네.
미국 십 년 국제 수익률이 이천이십 년 코로나 위기가 발생했을 때 십 년 국제 수익률이 영 점 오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아.
근데 최근에 삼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채권 시장에서는 금리가 거의 적정 수준까지 올라가는데요. 네, 그런데 지금 주식시장에서 거품이 붕괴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나스닥이 최근에 삼십 퍼센트 이상 한번 떨어진 적이 있었죠. 예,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예, 거의 이십 퍼센트 떨어졌고요.
그렇죠. 그때.
그래서 이게 많이 떨어져 반등을 할 겁니다. 예, 그런데 제가 여러 가지 모델로 미국 주가를 분석해 보면 아직도 저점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미국의 집값이에요.
아. 네.
예, 미국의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거든요.
지금 주택시장 같은 경우에는 아직 거품조차 무너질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미국 집값이 이십 대 도시 집값 기준으로 하면요, 이천십이 년 삼월이 저점이었어요. 그리고 올 삼월까지 보니까 무려 백이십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했냐면 이때 집값이 굉장히 많이 오르다가 집값이 폭락하니까 거기서 뭐 주택 관련 파생상품 문제가 발생하면서 대표 서브프라임 모기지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예, 그러면서 이천팔 년 미국에서 글로벌 금융위기가 졌거든요. 근데 그때보다도 집값이 더 심각하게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채권 시장은 거품이 거의 다 붕괴됐고, 지금 주식시장에서 거품이 붕괴되는 과정이고, 이제 주택시장은 아직 거품이 붕괴되지 않았고, 지금 고점에서 아마 조만간 전환점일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미국 시장 투자할 때는 주택시장 거품이 붕괴됐다, 이럴 때 미국은 새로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주택시장 붕괴됐다, 막 collapsed, 막 이런 영어 단어가 나오면 그때부터 투자를 하는 게 <laughs> 나은 건가요?
아, 예. 예. 이제 조금 조짐이 나타나고 있어요. 최근에 미국의 신규 주택 매매 보니까 매매 건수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조금 조짐이 나타나고 있구나. 예, 그리고 매매가 줄어들고 조만간 이제 가격이 떨어지면서 뭐 올 하반기 후반, 내년 상반기쯤에는 미국 주택시장이 거품이 붕괴됐다, 이런 보도들이 많이 나오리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때 우리가 미국 주식, 뭐 채권, 뭐 미국에 다시 한번 투자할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살짝 무서운 얘기인 것 같긴 한데요.
예.
이 거품이 그럼 지금 많이 발생한 상태인데 이 거품이 발생한 이유는 뭔가요?
미국이 돈을 많이 풀었기 때문이죠. 그 마샬 K라고 그러는데요.
아, 네.
그 마샬 K가 뭐냐면은 통화량, 광의통화 엠투를 명목 지디피로 나눈 거입니다. 위기가 발생하다 할 때마다 마샬 K가 증가했는데요. 특히 그 이천이십 년에 미국이 돈을 수직으로 풀어버렸어요. 미국 통화증가 돈 양 보면은 수직으로 증가해버렸거든요.
네.
그래서 마샬 K가 이천십구 년 사 분기에 영 점 칠공이었는데요.
아,
이천이십 년 이 분기 그냥 육 개월 만에 영 점 구일로 거의 이십구 퍼센트가 증가해버렸습니다.
네. 아, 이십구 퍼센트.
실물에 비해서 돈이 이십구 퍼센트나 증가해버렸다는 거죠. 이렇게 돈이 많이 풀리니까 채권금리 많이 떨어지고 시장에 거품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 가격, 집값도 많이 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근데 당시에는 일시적으로는 경기가 확 회복이 되긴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 경기도 정말 V자형 회복을 했죠.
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 분기에 미국의 실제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보다 한 십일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어요. 예, 그런데 이런 통화정책, 재정정책 때문에 수직으로 회복되면서 지금 실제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에 거의 접근해 가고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게 참 돈을 푸는 힘이 대단하구나. 그리고 과거에는 미국 경기 수축 국면이요. 천구백 년부터 아주 장기적으로 보면은 십사 개월 경기가 나빠졌어요.
음.
근데 코로나 때는 이렇게 돈을 많이 풀고 정부가 돈을 많이 쓰다 보니까 수축 국면이 단 이 개월이었습니다. 이 개월.
이 개월이요?
역사에 볼 수 없는 일이에요. 예, 그만큼 미국 정부가 돈을 많이 쓰고 중앙은행 연준이 돈을 많이 풀었다는 거죠.
와.
예, 그래서 경기는 회복됐는데 이 과정에서 정부 부채가 많이 늘어났고 기업 부채도 역사상 최고치거든요.
네.
예, 그리고 자산가의 거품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채 문제, 자산가의 거품 문제 두 가지가 해결돼야지 미국 경제가 새로운 성장 국면에 들어설 수 있는데 아직 거품이 해소가 안 됐다는 것이죠.
음. 네. 아, 그러면 이 거품이 붕괴되는 원인이라고 하면 뭘까요?
예. 미국 물가가 너무 많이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 작년부터 하반기부터 물가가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올 삼월 달에 미국 소비자 물가가 뭐 전년 동월 팔 점 오 퍼센트, 사월에는 팔 점 삼 퍼센트로 너무 낮았지만 지금 물가가 팔십팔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요.
네.
더욱 중요한 거는 경기는 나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일, 사분기 경제성장률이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경제는 마이너스 성장하고 물가는 팔 퍼센트 넘으니까 스태그플레이션이죠. 근데 뭐 이 분기부터 예, 경제가 플러스로 성장 돌아선다.
아,
예, 그래서 괜찮다고 그러는데요. 물론 이 분기, 일 분기가 마이너스 성장했으니까 일 분기 성장할 거예요. 예, 그런데 애틀란타 연준에서 뭐 지디피 나오라 해가지고 거기 미국 지디피를 제일 잘 예측하거든요. 뭐 이 분기 지디피도 최근까지 통계 보니까 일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미국 경제가 굉장히 낮은 성장을 할 거라는 겁니다. 예.
아, 이 분기에 성장을 하더라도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닐 것이다 라는 거네요.
예. 그 일 분기 마이너스 성장했으니까 기저효과로 예, 미국은 전분기 대비 연율로 예, 지디피를 발표하거든요. 일 분기가 마이너스 성장하니까 이 분기는 굉장히 높아야 돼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점 팔 퍼센트라는 것은 굉장히 낮다는 것이죠.
아, 그러네요. 그러면 주가가 앞으로 잠깐 올랐다가 더 하락할 거라는 거죠?
예, 저는 그동안 작년 하반기부터 좀 미국 주식 비중은 좀 줄이십시오. 예, 그만큼 미국 주가에 거품이 발생했고요.
네.
예, 특히 그 시가총액을 명목 지디피로 나누면 작년 사 분기 지디피 대비 삼백삼십사 퍼센트 역사상 최고치고요. 미국 가계자산 중에서 주식 비중이 오십사 퍼센트로 역사상 최고치거든요. 그럼 주가가 그만큼 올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꺼질 수밖에 없다. 예, 그러면 과연 얼마까지 떨어질 것인가?
네.
그건 아무도 모르죠. <laughs> 예, 그런데 제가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요. 예, 미국 주가를 결정하는 게 미국의 대표적인 경제지표거든요.
네.
소매 판매, 그 다음에 비농업 부문의 고용, 그 다음에 유동성까지 엠투로 계산해 보니까요.
음. 네.
올 한 적정 주가가 뭐 삼천구백을 조금 밑돌고 있습니다.
삼천구백.
얼마 전에 삼천구백 그 밑으로 떨어졌었죠. 예, 그러다가 다시 그 사천 넘어서 올라가는데요.
네.
뭐 여기서 많이 떨어졌으니까 조금 더 오르기는 오를 거예요. 우리 주가도 삼 분기 제가 좀 반등한다고 그랬습니다만은 뭐 우리 주가나 미국 주가나 같은 방향으로 오르니까 삼 분기에 좀 반등을 하기는 할 텐데, 예, 그런데 갈수록 내년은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수가 있으니까 아마 미국과 저점을 논하기에는 너무 이르다.
네.
아직도 미국 주식 비중을 예, 저는 늘릴 때가 아니다. 오르면은 지금이라도 조금 더 줄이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사실 미국 주가에 대해서는 뭐 작년 하반기부터 긍정적인 이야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가지고요.
아.
그래서 작년 하반기에 미국 주가 많이 올라가지고, 예, 예, 뭐 제 전망이 틀리기는 틀렸습니다.
네. 맞아요. 그때 많이 올랐죠.
근데 올해 들어와서는 제가 항상 그 전망을 하다 보면은 제가 좀 앞서가요. 몇 개월, 뭐 어떤 때는 육 개월 정도 앞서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거 시차는 좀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차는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laughs> 말씀까지 해주셨고요. 그러면 내년에 이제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스티븐 노치, 어, 지난 시간에 한국 경제를 뭐 탄광 속의 카나리아다, 예일대학 교수, 뭐 이분도 미국 경제 내년에 침체에 빠질 수밖에 없다.
네.
예, 지금 굉장히 이제 물가가 높지 않습니까? 경기는 나빠지는데 연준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금리를 올리면은 자산 가격도 떨어지고 금리를 올리면은 시차를 두고 소비 투자가 줄어들거든요.
네.
예, 그 다음에 이분뿐만 아니라 최근에 그 제이미 다이먼 세계 최대 은행 제이피 모건 체이스 씨이오거든요. 최고 경영자죠.
네. 이분이 뭐 토네이도 얘기까지 하셨던데요.
예, 이분을 그 월가 황제라고 그렇게 별칭이 붙어 있던데요.
네.
이분이 미국 경제에 조만간 허리케인이 온다고 그랬죠.
아, 토네이도가 아니라 허리케인.
예.
<laughs> 네.
<laughs> 근데 허리케인 정도가 약한 허리케인이냐 강한 허리케인이냐 그 정도의 차이지 지금 허리케인이 오고 있다.
<laughs>
예, 그리고 자기들은 아주 강한 허리케인이 오더라도 이미 준비가 다 돼 있다.
네. 아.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예, 저도 뭐 허리케인 강도가 다를 뿐이지, 예, 저는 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국 부채 문제 터지고 그 다음에 자산 가격 마지막으로 지금 채권시장 거품 붕괴되고 주식시장 붕괴되고 있고, 예, 부동산 시장 집값 거품이 붕괴되면서 정도의 차이지 허리케인이 저는 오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아, 그러면 이 제이미 다이먼이 얘기하는 허리케인은 지금 오고 있다는 거라기보다는 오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죠.
예, 오고 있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예, 그게 뭐 시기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은 저는 내년 상반기가 아닌가 생각돼요.
아. 네.
예, 제가 보는 거는 예, 미국의 실질금리거든요. 실질금리는 십 년 국채수익률에서 물가상승률 뺀 건데요.
네.
지금 십 년 국채수익률은 한 삼 퍼센트 안팎, 최근에 이 점 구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 움직이고 있습니다만 물가는 팔 퍼센트를 넘었거든요. 뭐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돼요.
네.
역사상 최고치거든요. 근데 실질금리는 장기적으로 플러스가 돼야 돼요. 플러스가 되려면은 우선 그 금리가 올라가죠. 실질금리가 축소됐습니다만은 앞으로 그 물가 상승률이 아마 뭐 삼월을 정점으로 상승률이 둔화될 거예요. 저는 십이월 달에 미국 물가가 한 사 점 오 퍼센트, 내년에는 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리라고 보고 있는데요. 근데 물가가 떨어진다는 것은 수요가 줄어든다는 거죠.
네.
경기가 나쁘다는 겁니다. 그리고 과거 보면은 특히 그 칠십구 년, 팔십 년 이때 실질금리가 지금보다는 마이너스 폭이 좀 줄었지만은 그때도 마이너스 폭이 그렇게 컸고, 그리고 물가가 급락하면서 경기는 침체에 빠졌거든요. 실질금리가 이렇게 마이너스라는 것은 앞으로 경기가 나빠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아마 뭐 시기의 문제지 빠르면 올 사 분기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는 뭐 다이먼 회장이나 그 다음에 다른 거 경제학자들이 일부 그 비관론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예, 미국 경제가 저도 침체에 빠질 수 있다.
네.
예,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불안하실 것 같은데 그럴수록 많이 대비를 해놓는 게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추세적인 상황이라면.
그렇죠. 그러니까 다이먼 회장이 자기들은 뭐 어떤 허리케인이 하더라도 준비가 돼 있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
우리도 준비를 해놔야 되죠. 뭐 준비라는 게 뭡니까? 위험자산 비중을 줄이고 안전자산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대표적인 안전자산이 현금, 금도 일부 될 수가 있고요.
네.
예, 특히 저, 저는 국채, 제가 저 계속 채권을, 우리나라 채권인데 미국채를 사시라고 이런 말씀드리는데, 내년에 경기가 나빠지면은 뭐 물가 상승이 떨어지고 국채 수익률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 채권 가격은 오를 수가 있거든요.
국채. 네.
그래서 다이먼 회장이 어떤 식으로 대비하고 있는지 구체적인 내용은 안 밝혔는데 <laughs> 뭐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든지 금도 일부 편입해 놨든지 아니면 국채를 편입했든지 아마 이런 식일 거예요.
네. 아, 그걸 좀 알려주지. <laughs> 네.
예, 그래서 어떻든 뭐 미국 주가가 많이 떨어져 좀 반등을 할 텐데 이게 추세적인 상승이 아니고 우리가 일 차 하락보다 더 무서운 게 이 차 하락이거든요.
아.
이 차 하락을 한번 대비하셔야 된다. 물론 그런 하락이 오면은 우리가 또 주식을 사서 부를 늘릴 수 있는 기회는 되죠.
네.
예, 그런데 그 기회를 기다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준비하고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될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 시기가 왔는데 돈이 없거나 이미 주식으로 많이 잃은 상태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미 저 사실 저 우리 그 사학개미라고 그러는데 뭐 올 상반기 뭐 일 분기에 미국 주식을 정말 많이 사셨더라고요.
네.
그다음에 세 배짜리 그 이티에프도 많이 사셨다고 뭐 그 언론에 보니까 그것도 많이 나오는데, 지금은 그렇게 수익률을 추구할 시기가 아니라 제가 늘상 말씀드립니다만은 투자라는 것은 수익률하고 리스크 관리인데 지금은 수익률 추구할 시기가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잘 하다 보면은 내년 뭐 상반기 어느 무렵에 적극적으로 수익률을 추구할 시기가 올 거라는 것이죠.
아, 네. 많이. 네. 어, 아, 리스크 관리. 전, 저도 지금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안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교수님께서 계속 말씀을 해주시고, 이 제이피 모건의 제이미 다이먼까지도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정말 심각하구나. 내가 지금 뭐 이런 주식들을 살 상황이 아니구나라는 거를 좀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도 있기는 있어요.
그래요?
예, 그 주식시장은 늘 그 보는 사람에 따라 시각이 다르니까.
네.
예, 그런데 긍정적인 것보다는 요새 그 미국 경제 주식시장 보니까 부정적인 측면이 확률적으로 좀 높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장 자체도 그런 부정적인 견해에 대해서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요새 미국 주가 보면은 뭐 급등했다가 <laughs> 급락했다가 그건 굉장히 뭐 불안하다는 거죠.
네.
심리가 불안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주가가 이렇게 변동성이 큰 이유 자체는 지금 시장의 투자 심리가 워낙에 불안하기 때문인 거죠.
예, 예, 그 미래가 굉장히 불확실하다는 건데요.
네.
예, 불확실성이 예상만 되는데, 예, 실제로 내년 상반기 가면은 집값이 급락하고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하는 등, 예, 그런 통계들이 구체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음. 아, 정말 대비를 확실하게 해놔야겠네요.
예,
지금은 정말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어, 예측 불허의 시장이니까 사실 먼 미래도 아니죠, 내년이면.
예, 예,
내년 경기 침체에 좀 대비를 해놓는 게 아무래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미국 주가 급락, 과연 경기 침체 신호인가라는 주제로 교수님과 대화 나눠봤는데요. 지금 고민 많으실 거예요, 아마.
예.
네, 저도 그런 서학개미 중에 한 명이거든요.
예.
정말 작년에 주식을 시작해서, 어, 많이 잃어봤고요, 올해 초에. 네, 그리고 지금은 살짝 오르나 싶기는 하지만 워낙에 예, 예측 불허의 시장이다 보니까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야 될지 고민이 많았는데 안전자산이나, 어, 그런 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리스크 관리에 신경을 쓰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수님 오늘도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